키키위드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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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이거 뭐지?
안녕하세요. 못 얻겠다.
이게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한번 도라에몽이네?
응?
도라에몽.
도라에몽?
응, 한번 까볼까요?
도라에몽.
까봅시다.
아!
까봅시다.
도라에몽가 여기 있어?
자, 까봐. 까봐. 뭐 있나 봐봐요.
도라에몽 예.
까보세요. 까보세요.
도라에몽 얼굴 이거예요?
응, 까봐.
나는 파란색.
뭐가 들어있나 볼까?
뭐지? 가자!
<gasps> 과자예요?
네.
와, 색깔도 많네.
네.
이건 뭐지?
이거, 별이나봐, 여기 있어요. 여기 뭐 들어있는지 볼까?
짠. 들어있는지 보자. 까줄까요?
네.
이거? 이거 무슨 색깔이지?
잠깐만. 노란색.
노란색 까볼까요?
네. 우와.
짠!
여기 뭐지?
이게 뭐 있지? 과자네? 한번 꺼내서 먹어볼까요?
맛있어요?
글쎄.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이 있어요?
응. 응.
다음에 이건 뭐예요?
하연이 이거 만졌어요.
만졌어요?
네.
이거 까볼까요?
네.
네. 짠. 우와!
뭐 들었어요?
우와, 이거 뭐지?
먹어볼까?
먹어보세요. 무슨 맛이지?
모르겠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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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것도 한번 까볼까요? 이거?
응.
이건 뭐지? 스낵키? 까봅시다. 깠더니, 얘도 먹어볼래요?
응.
짠, 짠!
뭔데?
먹어봐요.
맛있다.
맛있어?
네.
동생이 먹고 싶나봐. <laughs> 먹고 싶어요? 이거요? 이거 먹고 싶어요? 이것도 한번 까볼까?
응.
색깔 다른 거 이번에 뭐 까볼까요?
사람, 네.
어떤 거?
이거.
이거?
응.
주황색?
응.
얘를 한번 까볼까요? 맥도날드 그림도 있고. 한번 까보겠습니다.
응. 짠! 색깔이 약간 다르네, 아까보다. 색깔이 좀 다르네.
뭐야?
응.
오, 오케이.
응?
어,
다 먹었어요?
네.